안녕하세요, 쥬리예요. 오늘 목소리 공개를 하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, 일단 먼저 크루 만드는 법을 완두콩님이 이제 물어봐 보셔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자, 여기 이거 여기에 있는 이거에 들어가 주세요. 여기 들어가 주시고, 이런 곳에 들어가서 크루에 들어갈 수 있는데, 먼저 크루를 만들 거를 설명해 드릴 거니까 여기에 더하기를 들어가 주세요. 더하기. 그리고 이름을 만약에 막 이렇게 저는 그리고 당신을 소개해 주세요 라는 거는 에베베베 그냥 뭐 이런 건 안 해도 되고, 이거는 댓글을 이제 크루에는 댓글이 할 수 있는데 여기 공개, 비공개 이런 게 있어요. 전 공개로 하겠습니다. 아니, 비공개해야지. 자, 소통, 마팔, 소개팅, 커스텀, 소통, 마팔, 단체 사진, 아이돌, 커플 사진, 월드, 선물 나눔, 드라마, 고민 상담, 롤플레잉, 기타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는 저는 그냥 소통에 들어갈게요. 이미 존재하는 크루면은 이렇게 한번 만들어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크루가 완성이 되었어요. 그러면은 이 크루에서 초대하기를 눌러서 등등 할 수 있어요. 잠깐만요. 자, 이런 사진에 들어가시면 사진 모양에, 아, 잠깐만요. 이를 못 보셨으니까 이 사진 모양에 들어가시면은 배경색과 캐릭터가 움직일 수 있는 걸 바꿀 수 있는데요. 유튜브 일단 이런 크루에 들어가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여기 이 크루에 지원하기를 들어가 주시면 이름도 입력하고, 자, 마피아 같이 해요. 크루에 지원되었습니다 라고 있는데 지원된 곳을 마피아 같이 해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크루, 본인이 크루를 들어가는 데를 다 보고 싶다면 이곳 여기 밑에 있는 여기를 들어가 주세요. 어?
여기 밑에 있는 것에 들어가 주시고요. 잠깐만요. 그러면 여기 들어가셨으면은 여기에 들어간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간 곳에 주주분들이 들어간 곳이 이제 다 이렇게 들어간 크루가 다 나와 있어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들어가는 거 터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. 일단 이렇게 됐으니 이렇게 크루 영상을 마쳤어요. 완두콩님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